네, 안녕하십니까. 박태식 신부입니다. 박순진 신부님이 오셔서 성공회 사회선교에 대한 얘기를 많이 잘 해주셔서 저도 많이 <laughs> 배웠습니다. 사실 모르고 있는데. 하여튼 신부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뵈니까 더 반가운 것 같아요.
네네.
이렇게.
네.
제가 신부님 하신 유튜브 방송을 이렇게 보고 나서 저로서는 공부를 많이 했고 정말 모르는 걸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걸 보시는 분들을 대변해서 제가 <laughs> 몇 가지 그냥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제 생각에는 그냥 우리 사회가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갈 수 있느냐 그런 건데, 그래서 특히 이제 사회선교 쪽에 계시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오해를 불식시킨다거나 아니면은 뭐 아니다 뭐 그런 얘기를 좀 신부님 입장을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사실 이 질문 처음 받습니다. 저도.
예, 예. 아, 그러세요? <laughs> 예, 예,
<laughs> 왜냐하면 아마도 제가 나눔의 집에 있으니까 또 사회 선교 현장이고 아마도 일반 그 교회 또 사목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런 질문을 받으시면 되게 좀 곤란해하고 좀 그러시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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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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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저희 그 나눔의 집 역사 지금 한 35년 정도 되는데요.
음, 예,
그동안에 교회 안에는 좀 보수적인 입장도 분명히 존재하고 그러면서 또 이제 진보적인 입장도 교회 안에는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이 어느 게 더 뭐 복음적이고 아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예, 예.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오히려 이제 한국 사회에서의 일정 정도 균형 그리고 이런 걸 갖춘다고 하면은 오히려 나눔의 집과 같이 그리고 또 성공회가 한국 교회 교단 안에서도 그런 역할을 오히려 자임해도 괜찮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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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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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교 전략적으로도 또 하느님께서 그러라고 우리를 좀 이렇게 보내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선교 전략적으로. 음, 예, 예.
그리고 그 앞서 이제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영국 성공회에는 그런 기독교 사회주의의 그런 신부님들 계시고 또 앵글로 가톨릭, 그러니까 영국 그 대주교 역사에서는 상당 부분 이제 현대는 그쪽 계열에 계신 분들이 다 주교가 되셨거든요.
음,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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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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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최근에 이제 저스틴 웰비 주교님이, 대주교님이 그나마 복음주의 쪽에 이제 그 영향을 받은 분이라고 하긴 하는데, 로안 윌리엄스라든지 또 제가 말씀드린 윌리엄 템플 대주교님 이런 분들은 다 이제 그 영향에 있었던 거죠.
음, 음, 예, 예, 예. 네, 음, 음,
그리고 우리 한국의 이제 고요한 주교님 또 마찬가지로 이제 그 영향 속에 계셨던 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굳이 뭐 이렇게 뭐 한국 사회 안에서 항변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지 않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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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냥 성공회는 이런 전통들을 그냥 갖고 있는 교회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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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만으로도 뭐 그냥 뭐 답이 되지 않을까요?
예. 예. <laughs> 하여튼 뭐 굳이 변호를 하자면은 우리의 정신에 원래 그런 게 있다.
<laughs> 네. 그렇죠. 예, 예.
아, 그런데 이제 뭐 사목 현장에서는 좀 그거에 대해서 좀 마찰도 있을 수 있다.
네.
뭐 그런 말씀이시죠.
네네네. 그렇죠.
예. 질문 하나 더 드릴 게 뭐냐면 그 우리나라에 그 굉장히 많은 개신교나 카톨릭에서 이제 선교가 왔잖아요. 선교가 이제 18세기, 19세기, 20세기 초까지 굉장히 많이 선교가 와서 그분들이 이제 아주 어느 교단이나 다 중대한 이제 사회 사업들을 했습니다.
네네. 아,
그래갖고서는 뭐 병원도 하고 학교도 하고 그랬는데 이게 재미난 거는 그렇게 병원도 하고 학교도 하고 아주 좋은 일들을 했는데 그거를 그대로 자기네들이 이제 갖고 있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뭐 연세대학이나 뭐 이화여대나 이런 데 보면은 뭐 그 이제 그 감리교에서 갖고 왔던 그런 게 있는데 근데 성공회는 우리도 얘기를 듣기로는 옛날에는 우리는 병원도 있고 학교도 있고 그랬는데 그걸 어떻게 다 나라에 줘버렸다.
아, 네.
그래서 그거 참 아깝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혹시 신부님 거기에 대해서 좀 생각을 갖고 계신지.
그러니까 그때 당시 제가 살고 있질 않아가지고 그래서 좀 잘 모르겠는데 뭐 우리 선배 신부님들한테 얘기 들어보면은 그러니까 최근은 아니지만은 이제 한 7, 80년대 이때 보면은 그 남양주에 마석에 거기 이제 그 나환자촌 네 있었죠, 그죠?
예, 그렇죠. <laughs> 음, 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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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옛날에 우리 병원도 있었다 그러고 예.
예, 한센병 네네네. 근데 거기 남양주 교회 유명한 얘기들이 있잖아요.
예.
그 땅들이 이제 다 우리 교회 땅이었는데 신자들한테 그 지역에 있던 그 한센병 있던 그분들에게 다 나눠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예. <laughs> 그렇다 그러죠. 예. 예, 예. 예, 예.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물론 그분들 개인의 삶에서는 이제 도움은 되긴 한데 교회적인 입장에서는 아깝다.
예. 아깝죠. <laughs> 예.
<laughs> 네. 그래서 그런데 이제 그거는 이제 영국 성공회 이제 선교사 신부님들의 어떤 좀 그런 뭐 마음 아니면 태도, 뭐 정신 그런 게 있으시지 않았나 싶어요.
음. 음, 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런 이제 그 영국 성공회의 그 신부님들, 그 국교회의 그런 전통들, 그러니까 이것이 꼭 교회가 굳이 소유한다 이런 게 아니라 사회에 그냥 환원해도 그 자체로 이건 전체적으로 보면 큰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차피 돈은 돌고 도는 거고 <laughs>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그 개인들에게 보탬이 되고 한다면은 결국엔 그것도 이제 하나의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냐 하는 거죠.
예. 음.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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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예.
기관과 이런 시설들도 뭐 그런 관점들이 없진 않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저도 좋은 일에서 남주기를 좀 많이 해가지고요.
예, 예. 아, 좋은 일에서 남주자 그거잖아요. <laughs> 예, 예,
네, 그래서 저희 신자분들한테도 그 얘기를 종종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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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지금 우리가 뭔가를 어떤 사업을 하고 있더라도 그걸 계속 우리가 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게 일정 정도 우리 성공회가 잘하는 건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실험 정신.
예, 예,
사회 새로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교회가 응답을 할 것인가.
음,
그 일들 그러면 이제 항상 그랬거든요. 뭐 자활사업, 또 지금은 지역아동센터지만 공부방, 푸드뱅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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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푸드뱅크도 지금 각 뭐 기초 푸드뱅크 정부에서 만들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실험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게 정부가 어떤 이제 복지 사업으로 정책적으로 해야 되겠다 하면은 그거를 정부에 이제 하게끔 해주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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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 그때쯤 되면 이제 전문가들도 또 형성이 되고 하니까 그분들이 이제 하시면 되는 일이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성공의 정신 같은 거죠.
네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laughs> 아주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번에 좀 역시 교인들을 대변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불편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특히 몇 년 전부터 그 사회선교 기관 쪽에서 무슨 일이 자꾸 생기고 해서 그 예전에는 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예전에는 굉장히 국가가 그런 걸 다 컨트롤하지 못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수탁을 주고 수탁을 주고 그렇게 했잖아요.
네네네네네. 네네.
그런데 지금은 이게 감시망이라 그러나 그리고 제도적으로 좀 완비가 되면서 불편한 일들이 가끔 생기고 있어요.
음,
그걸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가 그거를 좀 <laughs> 얘기를 해주시면은.
아, 저도 하나님께 좀 여쭤보고 싶은 일이긴 한데.
<laughs> 예, 예,
<laughs> 지금 어쨌든 이제 우리 한국 사회는 되게 빠른 성장과 변화들을 가져왔던 것 같아요.
예,
사회복지 쪽에서도 마찬가지고 제도적으로는 그러니까 보통 한 2000년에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 제정이 되었는데 그 법을 제정할 때도 우리 이제 나눔의 집 선배 신부님들이 그 제정하는데 이제 열심히 일을 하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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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제도 이전과 이후는 사회복지에서는 좀 많은 변화들이 있었고요.
예, 예,
그 전에는 이제 헌신과 새로운 좀 이렇게 뭐랄까 좀 뭐 좋은 뜻으로 좀 복지 사업한다 이런 정도였다면 그 이유는 국가 복지로 전환되는, 변화되는 이제 그런 차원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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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리고 보편적 복지 뭐 이런 것도 이제 나오고 그러니까 이런 가운데서는 저희가 성공회도 그렇고 다른 종교기관들도 그렇고 좀 이제 그 위탁의 어떤 사업들은 좀 이제는 전문가들이 할 수 있게 이렇게 내어주는 것이 저는 이제 맞다고 보고 그동안 이제 우리가 뭐 열심히 했던 것들은 그건 그대로 또 새롭게 사회의 문제들은 계속 또 발생을 하잖아요.
예, 예, 음, 아, 아, 예, 예, 음, 음, 예,
예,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교회가 좀 적극적으로 또 찾아서 사람들을 돕고 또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예, 예, 음,
예.
예,
저도 사실 그런 지금 말씀하신 그런 문제 좀 뭐 제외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예, 예, 예,
저도 그런 일들이 또 겪어보기도 했었는데 그런데 그때 사실 저도 뭐 힘들긴 하고 그런 일을 겪는 사람들은 다 힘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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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그때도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가 나눔의 집에서도 이제 그런 위탁 사업에 대한 것들은 좀 이렇게 좀 최소한으로 하고 꼭 우리가 해야 되는 어떤 이유가 있다면은 그런 것에 대해서 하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되도록이면 이젠 국가가 또 정부가 그런 일들을 감당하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지금 이제 뭐 발생하고 있는 일들도 변화되는 제도 속에서 이게 달라진 거죠.
음. 음. 그렇죠. 예.
예전에는 관행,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됐다라는 관행들이 지금은 좀 더 국가 차원에서 정비를 해나가고 하면서 이걸 바꿔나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좀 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저희가 좀 수용하고 좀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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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우린 열심히 했는데 어떤 섭섭하다 뭐 이런 식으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뜻이죠.
네네네. 네네네.
예.
그렇죠. 예.
예. 어렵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네네.
이제 좀 편한 질문을 하나 하죠.
<laughs> 네.
<laughs> 너무 심각한 질문만 드려서 신부님이 이제 이쪽에서 일을 하신 지가 지금 한,
지금 2020년이고 30년까지는 아니고요.
네. 아, <laughs>
네, 나눔의 집에 이제 96년부터 신앙생활 시작하고 했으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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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제 네 번에 걸쳐서 신부님이 뭐 이제 한국에 어떻게 이제 사회선교가 시작되었나, 또 그쪽 영국에서의 어떤 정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런 것까지 아주 잘 정리를 해주셔서 공부를 많이 했는데요.
네. 네네네.
신부님이 그 사이에서 겪었던 일 중에 진짜 아주 재밌는 만남이라든가 그런 아주 재밌는 에피소드 있으면 한두 가지만 좀 소개시켜주면 보시는 분들이 좀.
아, 제가 서울에 있을 때 그때 이제 나눔의 집에서 아무래도 제가 신부라 보니까 항상 이제 그 신앙생활 하는 사람에 대한 관심이 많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세례를 받을 만 하면 이제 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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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이 친구는 그 세례 공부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공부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뭐 노는 건 좋아하는데 뭐 좀 그렇고 그래가지고 한 번은 탁구 쳐가지고 지면 세례 받아라.
<laughs> 예, 예. 예, 예. 예. 아, <laughs> 예.
<laughs> 탁구를 열심히 쳐가지고 제가 이겨서 세례를 받게 된 사연이 좀 있죠.
하셔서, 예. 아, 이거 재밌네요.
네.
<laughs> 그죠? 그래도 성공회 올 때 나는 좀 사회 선교 쪽으로 열심히 이웃을 위해서 살겠다.
네. 네, 네.
그런 게 오는 그 젊은이들이 지금도 저는 그런 분들한테 뭐 충고라든가 뭐 이런 거를 좀 얘기를 해주시면은 대화를 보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아,
예.
충고가 아니라 격려죠.
예, 예, 그렇죠.
아, 격려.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일단은 저의 경우를 좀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격려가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원래 종교가 없었거든요.
예. 예, 예.
없었고, 그리고 물리학을 공부를 했고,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자연과학을 하니까 신에 대한 관심보다는 자연의 어떤 법칙, 원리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많았고요.
음.
그리고 또 저희 뭐 부모님이 다 가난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혼자서 무언가를 좀 열심히 해가지고 공부를 잘해서 뭐 좋은 직장을 가든 아니면 뭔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죠.
예, 예, 예. 예.
내 힘으로 무언가 이루려고 하는 그게 아무래도 20대 때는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거기에서 좌절을 겪고 실패를 하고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이러면서 아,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런 이제 고민들을 했고 삶에 대한 의미를 찾기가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예. 예.
어떤 방향으로 삶을 살아야 될지 되게 난감해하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전 오히려 이런 일에 좀 소명을 갖고 함께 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삶의 어떤 그 바닥에 그런 이제 경험들 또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고 그 사람들을 만나면서 나의 삶의 방향도 찾아보는 그런 마음을 갖고 좀 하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예. 예. 아. 예.
이 일도 뭐 성직이든 이런 교회 일도 그냥 사업으로 생각하면은 번창하고 잘 되면 좋지만은 거기에선 사실 뭐 잠깐의 기쁨은 있을지 모르지만은 길게 이 일을 이제 자신의 삶을 걸고 한다 그랬을 때는 좀 더 근본적이고 그런 이제 바닥의 그런 이제 상황들에 누구나 갈 수 있다는 거.
예, 예. 예. 예, 예.
거기에서 이제 하느님도 만나고 진짜 자기 정말 사람의 진가를 거기에서 이렇게 좀 보게 되면은 저 역시도 그게 제일 좀 보람 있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런 사람들 계속 만나고 싶은 거고.
예, 예. 예, 예. 신부님 말씀이 굉장히 격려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 시간이 지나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여쭤보고 싶은 게 더 많은데 나중에 또 기회가 또 생기겠죠. 감사드리고 항상 이렇게 행복하고 또 코로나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네.
예, 그럼 제가 한번 춘천에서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